독일 코겔 마블팬 사랑해주신 모든 고객분께 감사드리며 고별전 마지막 세일, 마지막 남은 물량만 이만 구천구백 원. 본체 플러스 우드 손잡이 두 개 더, 전용 집게, 전용 보관 가방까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넓고 큰 초대형 팬에 지글지글 삼겹살, 돼지기름에 김치도 통째로 자글자글, 김가루 솔솔솔. 독일 코겔 마블팬에 볶음밥도 일품이죠. 마블팬이니까 국물 자작한 서울식 불고기, 당면 넣어 후루룩. 초대형이니까 부대전골을 끓여도 사 인분 양 충분하게. 독일 코겔이니까 명절에 전 부칠 때도 한 번에 많은 양 오케이. 집에서 캠핑 분위기도 유명 구이집 분위기도 한껏 내보세요. 주방가전의 선진국 독일, 독일 코겔의 기술력, 오중 통주물 구조, 원적외선 방출로 삼십일 센티미터 팬 전체 고른 열전도, 열을 가도 두꺼운 고기도 속까지 열전달. 보십시오. 열이 한쪽에만 가지는 제품과 달리 독일 코겔의 기술력으로 전체가 고르게, 원적외선 테스트로 직접 확인. 힘든 길들이기 NO! 독일 코겔의 특수 고강도 마블 코팅. 누룽지가 한판 동그랗게 고스란히 붙지 않고 나오는 효과. 달걀 후라이도 붙지 않고 휘휘 춤을 추죠. 양쪽 모두 끼우고 빼기 편함. 우드 손잡이로 뜨거워도 이동 오케이.
고기 굽고 밥 볶고 나물 볶고 진짜 매일매일 써요. 너무 좋아요.
독일 코겔이니까 염수분무 테스트 완료. 소금 태워도 손상 NO. 영하 삼십 도 드라이아이스에도 crack NO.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레인지 모든 열원 오케이. 가볍게 설거지도 초초초 간편. 전용 가방도 드리니까 쏘. 캠핑이나 낚시 등 야외 가져가서 good.
놀러 다닐 때 최고예요.
독일 코겔 마블팬 사랑해주신 모든 고객분께 감사드리며 고별전 마지막 세일, 마지막 남은 물량만 이만 구천구백 원. 본체 플러스 우드 손잡이 두 개 더, 전용 집게, 전용 보관 가방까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빨리 가져가세요. 독일 코겔 마블팬은 삼겹살 열 줄도 올라가는 사이즈. 독일 코겔 마블팬은 호박전도 서른다섯 개가 다 올라가는 사이즈. 독일 코겔 마블팬은 전골도 푸짐하게 사 인분 양 충분하게. 독일 코겔 마블팬은 끓이면서 먹는 즉석 떡볶이도 good. 주방가전의 선진국 독일, 독일 코겔의 기술력, 오중 통주물 구조, 원적외선 방출로 삼십일 센티미터 팬 전체 고른 열전도, 열을 가도 두꺼운 고기도 속까지 열전달.
전체가 동시에 뜨겁게 달궈지니까 훨씬 빠르고 맛있게.
집에서는 인덕션에 쓰고 캠핑 가서는 브루스타에 쓰고 짱이에요.
힘든 길들이기 NO! 독일 코겔의 특수 고강도 마블 코팅. 달걀 지단을 붙여봐도 절대 붙지 않죠. 독일 코겔 마블팬이니까 오징어 볶음도 신나게 맛있게. 독일 코겔 마블팬이라서 명절에 들기름에 나물 볶을 때도 차례로 나물이랑 볶아주면 good! 독일 코겔 마블팬 사랑해주신 모든 고객분께 감사드리며 고별전 마지막 세일. 마지막 남은 물량만 이만 구천구백 원. 본체 플러스 우드 손잡이 두 개 더. 전용 집게, 전용 보관 가방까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빨리 가져가세요.